안녕하십니까. 다음에서 인터넷 카페 주덕재를 운영하고 있는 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몇 년 전에 제가 문성공 시향에 참사를 했다가 한 젊은이하고 그 투탁이라는 것에 관해서 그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 젊은이는 그 갑오개혁 이후에 모든 사람이 성씨를 가지게 됐는데 갑오개혁 이전에는 한국 사람 절반이 성이 없었다 하지 않느냐. 그렇다면은 지금 저기 문성공 묘소 앞에 그 묘정에 제사 보신다고 서 있는 사람, 저 중에서도 절반은 생물학적으로 문성공 후손이 아닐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저한테 물어요. 또 어떤 사람은 얘기를 하면, 좀 나이 든 사람입니다. 뭐 저 또래나 그런 사람이에요. 이 사람 하는 말은 심지어 한국 성씨에는 절반 정도가 그 성이 없던 사람이 갑오개혁 이후에 투탁해서 섞여 들었으니까 한국 사람 조건은 이 개족보도 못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그 성씨 관련 조사 보고서는 세종실록 지리지입니다. 그 세종실록 지리지에는 256개인가 하여튼 그 정도 성씨가 그 수록되어 있어요. 본관을 기준으로 수록되어 있는데 2000년 통계청에서 조사를 한 바에 의하면 한국의 전통 성씨가 286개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간에 갑오개혁이 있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세종 때 성씨에서 지금 성씨가 별로 늘어난 게 없어요. 내가 그대로입니다. 일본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일본도 그 원래 성씨 없는 사람이 많다가 명치유신 이후에 모든 국민을 강제로 성씨를 가지게 만들었어요. 근데 지금 일본에 가면은 성씨가 27만 개입니다. 뭐 그 중에 웃기는 성도 많아요. 뭐 예를 들어 뭐 다나카니, 밭 한가운데 산다 다나카, 뭐 와가츠마, 내 마누라 그 말이거든요. 그 다음 뭐 이누가이, 개 키운다. 뭐 사람 성이 개 키운다, 내 마누라 좀 웃기긴 한데, 어쨌거나 일본은 성이 27만 개예요. 근데 한국에는 286개밖에 없어요. 엄청 적은 거죠. 왜 그럴까요? 한국 사회는 전통적으로 신라 하대의 그 호족, 그 후손들이 지배해왔습니다. 갑오경장 때까지. 갑오경장 이후 사실은 지금도 그 신라 호족들이 후손이 지배하고 있다도 과언이 아닙니다. 솔직히 지금 현재 뭐 높은 벼슬한 사람, 뭐 돈 많은 재벌들 전부 그 성씨를 놓고 올라가 보면은 신라 하대 호족 후손이에요.
그 구도가 지금까지 안 바뀌고 있는 겁니다. 신라 호족들이 한번 잡은 그 뭐랄까 그 사회를 장악한 신라 호족들이 장악한 사회의 그 구조가 뭐 정권도 바뀌고 왕조도 바뀌고 민주화도 되고 했는데도 그건 그대로예요. 한 개도 바뀐 거 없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갑오개혁 때까지도 양반은 양반끼리 절대 천민하고 결혼 안 합니다. 또 천민은 천민끼리 결혼해요. 갑오개혁 때 양반 쌍놈을 다 없애고 터버릴 때 새로 성씨를 안 만들고 가까운 데 사는 그 유명한 양반 성씨로 투탁을 한 겁니다. 전부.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예를 듭시다. 내가 천민이라 했을 때 제가 새로 뭐 제가 아주 그 좋아하는 게 예를 들어 향기향자를 좋아한다 칩시다. 내가 향기향자 향씨라고 제가 성을 만들어 버리면은 사람들이 그 주변에서 양반 성씨를 다 알아요. 향씨 저거 처음 보는 놈이야. 그럼 뭐가 되냐면 내 스스로 내가 천민 후손이라는 것을 밝히는 결과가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새로 성씨를 만들면은 아, 내가 천민 후손이요 이 말을 하는 거고 그걸 내 호적에다가 적는 거가 되니까 안 하려고 한 거죠, 아무도. 그러니까 너나 없이 양반 가문으로 투탁을 했고 하다 보니까 한국은 10대 성씨, 그 10대 성씨가 전체 인구의 64%를 차지하고 있어요. 엄청난 기현상이죠. 세계적으로 이런 나라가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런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까 그 시조 문성공 시향을 모시겠다고 묘정에 늘어선 사람들 얘기를 했는데 그 묘정에 제사 모신다고 서 있는 사람 중에서 뭐 일부, 극히 일부는 아마 생물학적으로 문성공 후손 아닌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일부고 사실 거기 서 있는 사람 거진 대부분은 생물학적으로 문성공 후손이 확실할 겁니다. 왜 그러냐? 제가 그걸 설명드리겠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은 2000년 11월 1일 현재 전주최씨가 한국 내에만 12만 2147가구 39만 2548명이 살고 있어요. 얼추 40만 되죠. 그런데 전주최씨 4대 계열 족보를 제가 다 해서 이 사람이 살았는가 죽었는가 체크를 해서 사람 수를 헤아려 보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족보 두께를 가지고 얼추 추정해 볼 때 제 생각에는 한 20만 좀 넘는 한 23, 4만, 4, 5만 그 정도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제가 문성공계 가문의 족보를 전자족보를 만들어 다 입력을 했습니다. 물론 다 입력하지는 못했습니다. 했는데 그 입력된 사람들을 제가 헤아려 보면은 전자족보니까 다 자동으로 헤아려지죠. 해보니까 10만 명이 조금 넘어요. 물론 거기에는 사위, 외손자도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문성공계 가문의 인원이 옛날 문성공부터 다 세서 사위, 외손자까지 다 넣어서 10만 명이 좀 넘어요. 물론 이제 제가 아직 입력을 못한 사람이 뭐 많이 있는데 그 다 넣는데도 제가 볼 때 그 중에 생존자만 세면 제가 볼 때 한 10만 명 남짓 되려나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통계청에서 집계를 한 것은 그 양반들이 전주최씨 족보를 보고 집계한 거 아닙니다. 호적에 전주최씨라 적어놓은 사람을 다 집계한 거예요. 갑오개혁 이후에 많은 사람이 전주최씨로 투탁을 했어요. 그러니까 전주최씨가 됐죠. 근데 이 사람들이 호적부에는 자기가 전주최씨라고 적어놓는데 그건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족보에는 올리지를 못해요. 왜냐? 족보에라 올리려면은 전주최씨가 승인을 해줘야 합니다. 근데 승인을 안 해주죠. 저 사람이 진짜 전주최씨인지 확인이 돼야 그 승인을 해주지 안 해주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저 국립중앙도서관에 가보시면은 전주최씨라는 사람 중에 전혀 황당한 전주최씨 족보가 막 실려 있어요. 들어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전주최씨 문영공파 족보라는 족보를 보면은 전주최씨 4대 가문의 유명한 사람을 전부 다 넣어서 막 짜집기를 해가지고 쉽게 말하면 문성공의 외현손, 만육 최양 이분하고 연촌공 현손, 연촌공하고 막 뭐 형제간이고 사촌간이고 막 요래요. 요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가짜 족보가 있고 그렇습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전주최씨 한 40만 되는데 그 중에 얼추 절반 정도가 투탁해서 전주최씨가 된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족보에 실려있는 사람 절반이 투탁자냐? 그건 아니라는 얘기죠. 투탁자 중에 일부가 하여튼 뭐 자기가 무슨 꾀를 쓰고 노력을 해가지고 족보에 실리는 사람도 있지만은 족보에 실리지 못한 사람이 훨씬 많고 그게 아마 제가 볼 때 한 10몇만 정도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그걸 놓고 걱정할 필요는 없죠. 자세한 것은 제가 앞으로 그 전주최씨의 역사를 얘기하면서 하나하나 짚어서 왜 이렇게 됐는지, 그 물증은 뭔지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류 신고 1. 문성공의 현손 연촌공을 연촌공의 현손 연촌공이라고 잘못 발음하였습니다. 2. 전주 최씨 40만의 절반 정도가 투탁자일 가능성은 있다를 절반 정도가 투탁하여 전주 최씨가 된 건 맞다라고 단정적으로 말하고 있으나 단정할 수 있는 근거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죄송합니다.